재선을 했습니다. 재선을 했는데 이제 그때가 가장 그 갈등이 컸던 그런 시설이었습니다. 화장장 문제가 이제 굉장히 심각하게 되고 우리 주민 갈등이 너무 심해서 저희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 몸으로 막았고요. 그런 가운데 사실은 화장장을 막아낼 수 있었고, 그게 화장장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독선과 그런 행정을 일방적으로 하는 것에 대한 우리 주민들의 준엄한 심판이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형태로도 주민과 함께 가지 않으면 정말로 어떤 행정도 펼쳐질 수 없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. 2006년도에 급식조례 발의할 때만 해도 이게 저조차도 이게 정말 실현될 수 있을까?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제 눈으로 그 무상급식이 실현되는 것을 보면서 제 인생에서 그리고 제 의원 생활에서 가장 행복하고 보람 있는 일이었습니다. 이거 뭐 하남시가 했나요? 하남시 의회가 했나요? 아니에요. 네. 저는 선거가 했다고 생각합니다. 왜 선거가 했냐면요. 그런 것들을 추진할 수 있는 정치인들을 뽑아주셨기 때문에 그게 실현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지방선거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선거에서 정치인들이 만들어낸 거 아니고요. 바로 시민들이 만들어낸 겁니다. 바로 이런 것들은 다 누가 했어요? 시민들이 한 거예요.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좀 쳐주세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그 의회 의원으로서 원칙과 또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이 과정에, 발전의 과정에 눈물을 흘리는 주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그렇죠? 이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과정에, 발전의 과정에 제일 뭐 유니언타워가 생기면 혹시 우리 정말 뭐 여러 상가들이 무너지면 안 되지 않아요? 그리고 뭐 대형 마트들이 생겨나면서 이 소상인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을 찾아보겠습니다. 우리 장애인 회관도 만들어진다고 되게 좋아하시는데요. 어저께 그런 얘기 합니다. 세세하게 장애인 체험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만들어갈 수 있는 것들을 좀 살펴달라 하십니다. 그래서 우리 하남은 교육과 환경과 복지가 어우러져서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의원의 역할은 세세하게 살피고 눈물을 흘리는 이웃이 없도록 노력하는 거고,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조금 더 살피고 함께 잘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.
아줌마이면서 또 여성으로서의 정치인이면서 또 엄마이면서 또 아줌마 같은, 동네 아줌마 같은 그런 느낌을 쭉 이렇게 이분이 그 시정 활동을 하는 것을 보아왔어요. <laughs> 제가 이제 생각이 나요. 항상 제가 이렇게 제가 이제 종교 활동도 하는데 거기 활동에서나 또 우리 엄마들 해서 이렇게 여론 같은 걸 듣고 <laughs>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좋은 항상 점수를 받으시는 분이구나. 제가 드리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저렇게 여성으로서 이렇게 공평한 마음을 가지고 일하시고 있다. 이렇게 그런 어떤 평가를 저 나름대로 듣고 있어요.